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웅입니다. 종아리와 뒤꿈치 그리고 발바닥까지 걸을 때 항상 뻐근하고 불편한 통증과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 종아리가 더 두꺼워지고 꾸준히 스트레칭과 마사지를 해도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오늘 이 영상을 여러분께 추천합니다. 종아리와 뒤꿈치, 발바닥까지 통증을 유발시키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근본적인 원인과 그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해당 사항이 있으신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달리거나 걸을 때 통증이 있으신가요? 발과 발가락, 바닥 쪽 통증이 있으신가요? 종아리 중앙 부근 및 뒤꿈치 주변에 통증이 있으신가요? 아킬레스건 쪽으로 통증이 있으신가요? 이 중에 해당되는 것들이 있으시다면 바로 이것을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오늘은 그중 하나인 종아리 심부 근육인 후경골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우선 후경골근의 생김새를 알고 가야겠죠? 후경골근의 기능은 보행 시 체중을 고르게 분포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정상적인 발의 구조와 자세 유지의 핵심적인 근육입니다. 만약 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후경골근에 문제가 생긴다면 평발은 물론 자세의 불균형과 체중 분산을 제대로 하지 못해 무릎 외반슬과 다양한 무릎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 후경골근의 문제를 잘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종아리는 지속적인 과긴장 상태로 놓여있기 때문에 스트레칭과 마사지를 아무리 하더라도 결국 더 피로해지고 딱딱하게 뭉친 상태가 되어 종아리가 더 두꺼워지게 됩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긴장된 종아리 근육을 올바른 방법으로 풀어보고 제가 임상에서 가장 효과를 많이 봤던 스트레칭 자세와 운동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종아리 근육의 심부 근육인 총 3가지의 근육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운데 종아리에 있는 후경골근을 풀어보실 건데 엄지손 두 개를 사용해서 부드럽게 풀어보실 거예요. 위치는 아킬레스건보다 살짝 위로 올라오셔서 두 엄지손을 사용해서 타고 올라가면서 꾹꾹 눌러주실게요. 종아리 가운데를 사과 쪼개듯이 가르면서 올라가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시다 보면 유난히 아픈 부위가 있으실 텐데 이때 힘 조절을 해서 천천히 눌러주시면 됩니다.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주면서 익숙해졌다 싶으면 좌우로 흔들어 주는 느낌으로 해보실게요.
두 번째는 바깥쪽 종아리에 있는 장무지 굴근도 함께 풀어보실게요. 종아리 뒤쪽 바깥쪽을 좌우로 문질러 보시면 톡톡 튕기는 느낌이 드는 근육이 있으실 거예요. 이 근육도 마찬가지로 너무 강하게 누르지 마시고 천천히 좌우로 문질러 주시면서 풀어주실 거예요. 또는 지그시 누르면서 원을 그리듯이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풀어주셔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시다 보면 유난히 아픈 부위가 있으실 텐데 그 부분이 더 뭉치거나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러실 거예요. 그러면 좀 더 집중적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풀어보겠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내려가면서 지그시 누르면서 풀어줄게요. 원을 그리듯이 풀어주셔도 됩니다. 자, 이번엔 안쪽 종아리에 있는 장지굴근도 한번 풀어볼게요. 위치는 정강이뼈 안쪽을 엄지손으로 눌러보시면 말랑말랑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너무 강하게 누르지 마시고 천천히 문질러 주면서 풀어보실게요. 천천히 내려가다 보시면 중간 위치쯤에서 딱 걸리는 느낌처럼 아픈 부위가 느껴지실 거예요. 그 부위가 쉽게 뭉치고 피로도가 많은 쪽이라서 집중적으로 풀어주시면 좋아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내려가면서 지그시 누르면서 풀어줄게요. 아픈 부위가 있다면 그 부위를 집중적으로 더 풀어주세요. 자, 종아리 근육들을 다 이완시켰으면 이제는 제가 가장 효과를 많이 봤던 스트레칭을 함께 해보실 텐데요. 동작은 간단합니다. 서 있는 자세에서 벽에서 한 발짝 뒤로 가준 후 손을 벽에 기댄 후 스트레칭 하고자 하는 다리를 뒤로 빼서 무릎을 곧게 펴줍니다. 다리를 곧게 펴준 상태를 유지하면서 천천히 반대편 앞쪽 다리를 조금씩 구부려 줍니다. 이때 앞쪽 무릎을 구부려 줄 때 반대쪽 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꾹 누르면서 다리를 곧게 펴시면 훨씬 더 자극이 크게 느껴지는 동시에 시원한 스트레칭을 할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발 뒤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거나 무릎이 굽어지면 안 되고 늘어나는 느낌이 든 상태에서 10초 동안 유지를 해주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대로 10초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은 지금까지 했던 모든 동작들이 몸에서 기억을 하고 유지할 수 있도록 운동을 하나 배워보겠습니다. 바로 선 자세에서 무릎 사이에 베개나 쿠션을 넣어서 고정시켜 준 다음에 지그시 무릎으로 눌러주세요. 그 다음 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려줍니다. 까치발을 든다는 느낌으로 들었다가 바닥을 향해 그대로 내려주세요. 이 동작을 위, 아래 방향으로 10번씩 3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동작을 할 때 주의할 점은 무릎으로 지그시 쿠션을 눌러주셔야 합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종아리 근육 마사지와 스트레칭 운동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자세를 꾸준히 수행한다면 우리 모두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